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B선생입니다. 저도 오늘 유엑스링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엑스링크 유의 종목에 지정이 되고 나서 많은 분들이 좀 물려 계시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많은 코인 홀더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시고, 지금 유엑스링크를 그냥 매도를 하고 다른 코인으로 좀 갈아탈까, 이러한 고민을 정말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일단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에는 절대 매도를 하면 안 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유엑스링크 코인은 지금 당장 단순히 기술적 견고함 때문만은 아니라 물론 해킹 피해에도 불구하고 암호화폐에 대해서 기술성과 개발성은 여전히 견고하다라는 겁니다. 더욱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이 중국과 관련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중국에서 유엑스링크 코인에 대한 장외 투자 계획을 발표했기 때문인데, 현재 코인 시장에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치는 인물 중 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지만, 현재 중국 역시 간과할 수 없는 핵심 플레이어 중 하나입니다. 비록 암호화폐 거래 국가 차원에서 불법으로 지정되어 있지만 중국은 코인 시장에서 미국을 능가할 수 있는 강력한 영향력을 좀 발휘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정부의 규제로 인해 장외거래 중심의 비공식 코인 시장이 엄청나게 발달했고, 중국 투자자들의 비트코인보다 덩치가 작고 움직임이 빠른 알트코인을 좀 선호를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들이 장외에서 매수를 하는 코인들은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상승하는 경향이 있고, 이러한 장외 시장에서는 불법 외환거래, 자금 세탁, 심지어 러시아와 연결된 거래까지 이루어지며 그 거래 규모는 분기당 약 90조 원, 연간 약 360조 원에 달할 정도로 어마무시한 자금력을 자랑을 한다라는 거예요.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핵심 텔레그램 방에 외부에 공개되지 않은 내부 자료를 좀 제가 확인을 했고요. 이 자료는 코인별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 규모까지 자세하게 나와 있는 매매 계획표입니다. 이 매매 계획표의 신호는 과거에도 정확하게 맞아떨어진 사례가 있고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지금 당장 유엑스링크에 대한 이슈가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얘네들에 대한 기술력과 얘네들에 대한 경쟁력, 이러한 경쟁력 입장에서 너무나 좋게 평가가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 중에 하나고, 지금 당장 해킹으로 인해서 유의 종목이 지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지만 바닥권에서 매집이 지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을 감안을 했었을 때 조만간 한번 중국 세력들에 대해서 제대로 자금이 유입이 되고 한번 제대로 쏴줄 가능성이 높은 코인 중에 하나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당장 유엑스링크 관련해서 걱정되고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중국 텔레그램 방에서 입수한 이러한 자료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010-4985-5680번 요 번호로 UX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전부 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UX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텔레그램 방을 함께 운영을 하고 있고, 텔레그램 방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정보 플러스 매일같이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단타 종목까지 함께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저희 트레이더 코인맨 프로젝트 방에서는 최근 변동성을 보여줄 때 포지션 대응을 했습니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수익이 난 것까지 여러분들에게 인증을 해드렸고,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 해외 crypto 사이트인데 이 crypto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종목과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crypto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현재 도널드 트럼프가 어떠한 코인을 들고 있고, 지금 코인에서 유명한 저스틴 선이라든지 바이낸스 창립자 이러한 애들이 어떠한 코인을 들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볼 수가 있는 해외 crypto 사이트입니다. 지금 이 해외 crypto 사이트에서는 지금 도널드 트럼프를 포함해서 저스틴 선 그리고 바이낸스 창립자, 트론 창립자죠. 이러한 애들이 공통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코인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러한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텔레그램 방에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전에도 바이낸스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제공을 해드렸었죠. 내용을 함께 보시게 되시면 바이낸스 관련해서 대왕고래들에 대한 지갑에서 매집이 되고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공유를 해드렸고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확인을 요 해외 crypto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 도널드 트럼프 같은 경우에도 지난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트럼프 코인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밑에 보시게 되시면 ETH, 이더리움, 그리고 밑으로 보시게 되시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거를 우리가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바이낸스 창립자죠. 바이낸스 창립자도 보시게 되시면 지금 당장 실시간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코인이 눈에 띄게 보여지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계속해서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는 부분 중에서 베이비 도지도 함께 보여지고 있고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코인, 무언가에 대한 재료, 그리고 지금 당장 슈팅 임박이 됐기 때문에 이러한 유명 코인 트레이더들 또는 이러한 대표, 바이낸스 대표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 방에 전부 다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010-4985-5685 5680번 요 번호로 코인맨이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바이낸스 창립자뿐만이 아니고 도널드 트럼프, 그리고 말씀을 드린 대로 저스틴 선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매집을 해주고 있는 이러한 코인들이 있습니다. 코인 창립자인 만큼 이 트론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거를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지금 당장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지갑을 확인을 하고 어떠한 코인을 매집을 하고 있는지 하나하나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절대 놓치지 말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코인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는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010-4985-5680번 요 번호로 코인맨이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하나하나 실시간적으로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적으로 타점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이러한 정보 절대 놓치지 말고 확실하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정보와 좋은 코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